아브라함의 두 여인 사라와 하갈. 아브라함의 충직한 신복인 엘리아살이 하갈을 찾아왔다. 아브라함의 충직한 신복이었으며 아브라함이 후사가 없었던 때 아브라함 가문의 상속자로 지목받을 정도로 신뢰받은 사람이었다. 우직한 성품에 일을 대할 땐 비상한 지혜와 용맹으로 뭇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엘리아살. 그가 움직였다는 것은 사태의 심각성을 짐작게 하는 일이었다. 하갈, 나와 잠깐 얘기를 나누어야겠소. 하갈은 본능적으로 뭔가 나쁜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녀는 허리를 펴고 일어나 먼 산 너머의 푸른 하늘과 점점 흩어져 있는 흰 구름을 바라보았다. 그날 처음 보는 하늘이었다. 하갈은 작은 바위 위에 걸터앉아 엘리아살이 먼저 말을 건네주기를 기다렸다. 어떤 슬픈 소식이든 담담하게 받아들이려고 애쓰는 태도였다. 하갈의 비장하고 불안한 침묵에 엘리아살도 잠시 침묵으로 응답했다. 마침내 엘리아살이 불편한 침묵을 깨뜨렸다. 하갈, 당신과 나는 다른 측면에서 아브라함 주인님의 총애를 받아왔소. 우리는 그분의 충직한 종이라오. 엘리아살 말은 하갈의 날카로운 눈빛에 잠시 끊겼다가 다시 이어졌다. 오늘은 이삭 도련님의 돌잔치 날이 아니오. 아브라함가의 드물게 큰 잔치였어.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을 새삼스럽게 되풀이하는 엘리아살의 태도에 하갈은 갑자기 짜증스러워졌다. 하갈은 엘리아살을 재촉했다. 그런데요. 한데 좋지 않은 일이 생겼어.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했어. 순간 하갈 얼굴이 핏기가 사라진 듯 창백해졌다. 온몸의 기운이 빠져나가 마치 껍데기만 남는 사람처럼 보였다. 그녀는 사태를 파악하기 위해 간신히 의식을 가다듬었다. 희롱이라니 어떻게, 어떻게 말인가요? 심하게 꼬집은 흔적이 있고 이삭 도련님 얼굴에 소변을 본 듯하오. 하갈은 전율했다. 모든 것이 일시에 무너져버린 느낌이었다. 평소에도 사라와 활력이 있어왔기 때문에 오늘 발생한 사건은 그녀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예감할 수 있었다. 순간 그녀는 사라를 피하여 도망다니던 시절의 고통스러운 기억의 파편들이 되살아나는 것을 느꼈다. 두려움과 불안감이 소름처럼 돋아났고 동시에 아들 이스마엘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올라왔다. 그 녀석이 결국 만사를 그르치게 했다는 생각 때문이었다.
그러나 달리 생각하면 가여운 아이였다. 이삭의 출생으로 그애는 아버지의 사랑을 잃어버렸고 장자의 자리마저 빼앗긴 것이다. 아예 가져보지 못한 것이면 상실감도 덜 할 테지만 가졌다가 잃은 것은 더 견디기 어려운 일이다. 그것은 한때 정실 위치를 넘보았던 적이 있는 하갈 자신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가혹한 경험인 것이다. 이스마엘의 불경스러운 행동을 누가 이해해 주겠는가? 열세 살의 나이에 누가 알려주지 않았는데도 몸으로 체득한 절망과 좌절이 아이의 내면에 그늘로 숨어있는 것을 지난 일 년간 그런 자식을 바라보는 어미의 심정은 또 누가 알아줄까? 하갈의 마음은 분노와 연민으로 갈피를 잡지 못하였다. 그러나 마냥 고민에 빠져있는 겨를이 없었다. 뒷수습을 서둘러 해야 할 것이다. 엘리아살님, 사라 마님이 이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렇소. 마님은 노기가 심상치 않소. 조만간 어떤 처벌이 내려질 거요. 어떤 처벌인가요? 아무도 모르오. 마님도 아직 딱 결정을 내린 것은 아닌 듯해요. 엘리아살, 제게 지혜를 주세요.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시 엘리아살이 대답했다. 이스마엘을 사라 마님께 데리고 와서 무조건 빌도록 해요. 나도 마님께 선처를 부탁하겠소. 그것은 하갈의 지위를 과거 몸종의 신분으로 되돌려 놓은 것이나 다름없었다. 십삼 년 동안이나 공들여 쌓아온 그녀의 입지를 스스로 무너뜨리는 것이다. 복받치는 서름에 흐느낌이 저절로 새어나왔다. 아, 안 돼요. 엘리아살도 하갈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다. 그러나 딴 도리가 없다. 노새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말이 될 수 없는 법이오. 내 말대로 하는 것이 최선인 것 같소. 엘리아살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그리고 있길 한참 뒤 하갈이 고개를 들었을 때 엘리아살은 석양을 배경으로 저만큼 멀어져 가고 있었다. 해가 언덕 너머로 고개를 떨구고 어두운 밤이 찾아왔다. 어두운 밤이 하갈의 마음을 차라리 이완해 주었다. 예상치 못한 평온은 지극히 일시적이지만 하늘이 베푼 안식의 시간이었다. 철없이 자고 있는 이스마엘에게 이불을 끌어 덮어주던 하갈은 기억의 서랍 속에서 십삼 년 전의 일을 꺼냈다. 주인 아브라함과 함께 했던 시간들, 이스마엘이 태어났을 때 마치 왕비라도 된 듯 기쁨에 넘치던 나날들, 갓난애였던 이스마엘이 잠든 모습을 들여다보며 이 가문의 후사를 훌륭하게 키우겠노라고 수없이 다짐했던 순간, 이제는 서자의 서름을 겪으며 고단한 방황에 지쳐 잠든 아들 얼굴을 보니 치밀어 오르는 슬픔에 하갈의 마음은 미칠 것만 같았다. 하갈은 가느린 손을 꽉 쥐었다. 생선가시로 만든 바늘이 부러지고 손가락 사이로 핏방울이 똑똑 떨어졌다.
날이 밝았다. 아침 이슬이 사라지기 전에 하갈은 광야로 나갔다. 밤새도록 내리지 못한 결심을 더 이상은 미룰 수 없었다. 야산 바위틈 앞에서 두 마리의 독사가 싸우고 있는 장면을 발견하고 그녀는 발걸음을 멈추었다. 한 마리의 뱀이 치명적인 상처를 입고 달아나려 하고 있었다. 하갈은 무의식적으로 돌멩이를 주워들어 뒤쫓는 독사를 향해 힘껏 내던졌다. 하지만 돌은 빗나가기만 했다.